아, 산이랑 자전거 타야 되는데 자전거도 못 타고, 그지 산아? 자전거도 타야 되는데. 산이 지금 전화 안 될 텐데 얘 되나? 너 전화 가능? 근데 전화? 오케이. 이거 보이스톡으로 하면 되는구나. 지금 내 핸드폰으로 V앱 하고 있어가지고. 전화 가능이래. 건다. 뭐?
여보세요?
뭐하노?
들리나?
들린다.
뭐요? 야, 전화로 걸어라.
아, 나 이거 핸드폰으로 V앱 하고 있다 지금. 안 된다.
아, 그래?
어. 뭐하는데? 밥 먹나?
와,
밥 먹나?
내 밥 먹고, <clears throat> 밥 먹고 있지, 뭐.
어. 응. 밥 뭐 먹는데?
밥, 몰라, 뭐, 좋다. 술빵 줘갖고 술빵 먹다.
술빵 줬다고?
응, 술빵하고 그 뭐냐, 그 도시락 먹었는데, 몰라, 뭔 맛인지 모르겠다.
아. 맛있겠다. 응, 오케이. 야, 우리 저, 자나 한번, 아니, 저 자전거 한번, 사이클 한번 싹 타야 되는데 뭐 타갖고 웃잖아.
내 지금 그래갖고 내 지금 발에 쥐났다, 지금.
발에 지났나? 운동 좀 해라. 아, 뭐하노?
발에, 운동 오늘도 했다, 마.
아, 살아있네.
살아있지, 근데 지금 허벅지가 간지럽다, 빨리.
알았어.
이거 밟아야 된다, 빨리. 밟아야 쓰겠다, 이거 지금 내 지금 허벅지 지금 이거 내 허벅지 아니다, 지금.
허벅지가 간지럽다고 빨리, 허벅지가 간지럽다고 빨리 이거 페달을 밟아야 된대, 여러분.
어,
야, 에이티니한테 인사 한번 해라.
실 올려야 된다, 이거.
인사 한번 해라.
<coughs> 뭐라고?
에이티니한테 인사 한번 해라.
안녕하세요, 에이티니.
와우. 지금 에이티니가 너 보고 싶어 죽겠단다.
나도 많이 보고 싶어 죽겠습니다. 예, 지금 빨리 운동 나갖고 나가야지.
아, 죽지 마라, 죽지 마라. 알았어, 야.
야, 근데 네 목소리가 두 개로 들리노?
너 네가 지금 V앱 키고 전화까지 하니까 두 개로 들리는 거 아니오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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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위에 끄고 올게.
응.
아, 이거 어쩐지.
빠빠빠빠빠. 내가 숙소 가면 우리 산이 좋아하는 소고기 그거 해줄게. 수비드.
소고기 뭐, 수비드?
어.
어, 좋아.
음.
보고 있을게.
알겠어. 쉬어. 너 몇 시에 자냐?
하던 거 해.
너 몇 시에 자?
어, 뭐라고? 내 몇 시에 자냐고? 내 요새 규칙적인 사나이가 돼가지고, 응?
응.
11시 되면은 딱 자고, 어?
어, 그래.
7시 딱 일어나고 밥 먹고.
그래, 그래. 좋네. 뭐?
그래, 점심에 운동 좀 째끼다가, 샤워 한번 샥 하고, 응?
어, 그래. 아, 샤워 좋지.
어이, 뭐 할 거 없어갖고 영어 좀 공부하다가,
어, 영어 공부도 알아. 살아있네.
아, 근데 내가 공부 많이는 못한다. 하루에 한 30분만 해야 된다.
아, 하루 30분 하는 게 어디노?
아, 지금 머리 아파갖고 터질 것 같다, 지금.
하는 게 중요한 게다. 하는 게. 알겠나?
맞다, 맞다 하는 게 중요하지.
들어가라. 끊을게.
끊었어.